자, 여러분, 앞으로 평범한 20대, 30대 젊은 분들의 미래는 앞으로 더더욱 어두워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유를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 피부에 잘 와닿게 물가 상승 이야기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시청자분들께서도 최근에 뉴스를 보다 보면은 뭐 대파값이 올랐다, 사과값이 올랐다, 달걀값, 돼지고기값, 소고기값, 우유값 등등 이제 온갖 장바구니 물가들이 엄청나게 폭등했다, 이런 뉴스를 살면서 보셨을 겁니다. 자, 팥값이 306%가 올랐어요. 사과값이 55% 넘게 올랐어요. 달걀값이 39%가 넘게 올랐습니다. 무슨 비트코인도 아니고 일반 국민들 생활에 필수적인 농축산물의 가격이 전부 다 살벌하게 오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주식 잔고가 저렇게 올라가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마는 물가가 저렇게 오르고 있으니까 우리가 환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최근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지수가 가파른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지난해 1월 이후로 역대 가장 높은 상승률을 <laughs> 기록 중인 그런 상황입니다. 보이시죠? 문정부에서는 뭐만 했다 하면은 항상 경제 신기록을 세우고 또 세우고 있어요. 해마다 신기록을 새로 갱신하고 있다니까? 문제는 근데 이게 나쁜 기록이라서 그게 문제라는 거죠. 자, 여러분 보세요. 팥값이 1년 전에 3배가 올랐습니다. 3배, 300%가 넘게 뛰었어요. 혹시 중고등학생, 대학생분들은 대파 그거 안 먹으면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소리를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천만의 말씀. 이 파라고 하는 음식은 기본적으로 모든 반찬이나 음식, 특히 국물을 낼 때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식재료입니다. 여러분들이 안 먹는다고 해서 안 먹을 수 있는 제품이 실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무조건 이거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본격적인 물가 상승이 시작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요즘 우리나라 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본질적인 이유가 뭘까요? 뭐 날씨 때문에 그런 농산물들의 출하량이 감소를 했다? 농산물 생산이 힘들어졌다? 뭐 국제유가가 조금 올라가지고 운송비가 늘어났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거는 전부 다 정부기관에서 내고 있는 핑계고 부수적인 요인에 불과하고요. 근본적인 이유는 문정부의 잘못된 정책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이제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물가 상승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시대라는 거예요. 문정부가 표를 얻기 위해서 무분별한 돈풀기를 하고 있죠. 기축통화국가들의 버금갈 정도로 엄청난 무제한의 양적 완화를 따라하고 있습니다. 인기를 얻기 위해 가지고 온갖 포퓰리즘 세금 소모성 정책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가지고 지금의 이런 물가 폭등이라는 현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살벌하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특히 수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문제가 바로 우리나라의 무리한 최저임금 상승률입니다. 뭐 올리는 게 적당히 올리면 좋은데 너무 가파르게 올린다라는 거예요. 단기간에. 문정부가 지난 4년 동안 최저임금을 얼마 이상 올렸냐면 무려 34% 이상 폭등을 시켰습니다. 근 40% 가까이 올렸어요.
2017년부터 계산을 해도 그렇습니다. 16년부터 계산하면은 거의 40%에 육박을 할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인 경제 성장이나 경영의 혁신, 이윤의 증가 같은 게 없이 쉽게 말해가지고 탄탄한 내용물, 내실의 다짐이 없이 겉으로 법을 통해 가지고 강제로 명목상의 최저임금만 억지로 끌어올려 버리니까 온갖 부작용이 따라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좌파 성향의 포퓰리스트 정치인들, 논객들, 경제학자들은 최저임금만 강제로 높게 끌어올리면은 모든 국민들이 월급을 많이 받는 행복한 세상, 유토피아가 올 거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만 그게 꿈 같은 소리라는 거죠. 정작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저 같은 사람들이 수도 없이 경고했던 그 결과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저 같은 일반 유튜버조차 지난 4년 동안 끊임없이 경고를 했듯이 물가만 상승하고 화폐 가치는 하락해버리는 역효과를 불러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근 3, 4년 동안 갑자기 최저임금이 나라에서 강제로 법으로 지금 최저임금을 34%가 넘게 끌어올려 놨습니다. 자, 그런데 지난 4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 대부분의 중소기업이나 식당들 그리고 사업장들의 생산 능력과 매출은 고만고만해요. 솔직히 3, 4년 동안 중소기업들이라든지 그런 사업장들의 능력은 고만고만해. 근데 인건비만 갑자기 법 때문에 지금 4년 동안 30% 넘게 폭등을 했다고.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못 버틴다니까요. 고용 충격이 발생하고 온갖 수많은 연쇄작용들이 터져나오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인건비가 갑자기 3, 4년 동안 30%가 넘게 폭등을 했는데 중소기업들이나 일반 조그마한 소규모 자영업자들이 이걸 어떻게 견뎌요? 고용 충격이 발생하는 게 당연하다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악재가 최저임금 인상뿐이겠습니까? 비단 아니라는 거죠. 수많은 행정규제와 더불어 가지고 끝도 없는 법률 규제가 사업 한번 해보려고 하시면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586 운동권 출신 정치인들은 대놓고 노조의 편만 들어주면서 기업을 등한시하고 사상 최악의 고용 경직성까지 유발하고 있죠. 이러니까 기업들이 겁이 나가지고 사람을 뽑고 싶어도 못 뽑는 거예요. 왜? 그러니까 청년들한테 일단 기회부터 주는 게 시급을 한데 청년들도 일단 그러니까 경력을 쌓아야 되는데 안 되는 거야. 한번 입사를 했다가 그 젊은 사람들이 노조로 돌변하는 게 무서워가지고 청년들에게 정작 실무에는 별 필요도 없는 온갖 화려한 스펙을 요구하고 2차 면접이네, 3차 면접이네, 뭐 세계 일주 경력이네, 해외 자원봉사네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요구를 하는 거예요. 사람을 거르고 또 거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우리나라는 고용 유연성이 극도로 경직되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만약 한번 정직원으로 이상한 사람을 잘못 뽑아버리면은 사실상 그 사람을 자르는 게 거의 불가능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이 맥락이 되게 좀 아이러니하죠.
해고하기 쉬운 사회가 와야지 오히려 양질의 대기업 생산직이라든지 그런 월급 좋은 일자리들에 스펙이 조금 부족한 평범한 청년 여러분들이 도전할 수 있는 기회의 문이 열린다라는 거예요. 해고하기가 쉬워야, 아, 그러면 일단 이 친구 6개월, 1년, 2년 한번 써볼까? 이렇게 입사를 시켜가지고 기회를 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해고하기가 힘들면은 무능한 직원을 뽑아가지고 1년, 2년 내내 가르치기만 해야 되니까, 그래서 사람들에게 엄청난 스펙을 요구하고 함부로 사람을 뽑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열정이 충만해도 여러분들을 회사 입장에서는 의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해고가 쉬운 나라라는 말을 하면은 얼핏 듣기에는 너무나도 무섭죠. 그 단어가. 해고하기 쉬운 나라? 무섭게 들리잖아. 그러니까 이 문구가 선동하기도 좋고 프레임을 짜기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나라의 이런 고용노동 유연성 얘기를 꺼내지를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를 두고 경제학에서는 우리나라는 고용의 경직성이 심하다라고 표현을 해요. 제가 지금 밑에 크게 세 줄로 쓴 글자 중에서 이 두 번째 괄호한 부분을 읽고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우리나라 경제학에서는 우리나라는 고용 경직성이 심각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온갖 규제에 노조 활동에 기업하기 힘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러니까 기업들은 투자 확대를 망설이고 생산시설 확대하는 거를 망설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사업하기가 힘드니까, 사업 못 해먹겠으니까. 그러니까 기왕 같은 값이면은 해외에다가 공장을 짓고 만다라는 겁니다. 원래는 우리나라 한국의 청년들, 젊은이들이 거기에 취업을 해야 되는데 그 일자리들이 그러니까 지금 해외로 해마다 끊임없이 유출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취업하기가 힘이 드는 거예요. 우리나라 젊은이들은 일자리가 없고 돈이 없어지는 거죠. 그 청년들이 돈이 없고 과잉 스펙 맞추느라 취업 연령이 자꾸만 늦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렇죠. 젊은이들한테 돈이 없으니까 소비력도 없어지는 거고, 소비력이 없으니까 내수시장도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회사에서 물건을 만들어놔도 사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 국민들은 돈이 없거든. 경제가 나빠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결혼을 하는 평균 연령대가 자꾸만 늦어지겠죠? 이거는 국민들의 평균 건강, 그리고 또 이런 출산하는 어떤 나이가 자꾸 늘어나게 되면은, 결혼하는 평균 나이대가 자꾸 늘어나게 되면은 이거는 사실 국민들의 건강보험 지출 문제와도 관련이 생기게 됩니다. 파생 효과가 엄청나죠. 그리고 또 결혼하는 나이가 늦어지면은 출산율도 자꾸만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야. 초혼, 첫 번째 결혼을 늦은 나이에 하면 할수록 둘째, 셋째를 낳을 확률이 상식적으로 짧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요 사진 한 장만 가지고 굉장히 심플하게 지금 설명을 해드리고 있지만 한번 보세요. 586 운동권 아마추어 정치인들이 생각 없이 벌인 소득주도 성장, 시장 개입성 정책 하나의 여파가 얼마나 수없이 많은 이런 경제적인 연쇄 파급 효과들을 불러일으키는지 이제는 여러분들이 눈을 뜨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경제학에 나름 좀 짬밥이 있는 유명한 교수님이 있는데 래퍼 곡선으로도 유명한 아서 래퍼라는 교수님이 한 명 있어요. 근데 이분이 문정부가 벌였던 소득주도 성장을 보고 뭐라고 평가를 했냐면 울고 싶을 정도로 멍청한 이론이다. 살다 살다가 그런 경제 이론은 난생 처음 들어봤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할 정도였습니다. 울고 싶을 정도래요. 저도 동감입니다. 아서 래퍼 교수가 다음과 같은 말을 했어요. 임금이 상승하는 거는 성장의 결과입니다. 임금이 이윤과 가치를 만드는 게 아니라 생산성의 증대가 이윤을 만드는 것이다. 생산성과 이윤이 증가하고 더 많은 고용이 이루어질 때라야 비로소 임금이 오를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얘기는 저런 세계적인 경제석학뿐만 아니라 바로 유튜버 얼음사이다. 저 같은 사람조차도 문정부가 세상에 취임하기도 전부터 걔네들의 공약만 보고 수년 동안 끊임없이 경고해왔던 얘기들입니다. 그 악몽이 이제 본격적으로 터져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회 한켠에서는 누군가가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끊임없이 바른 목소리를 냈는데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거기에 귀를 기울이지 못했던 대가를 이제 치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타깝잖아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워. 우리는 이 재난을 피해갈 수가 있었다니까. 지난 2018년에 중앙일보에서는 국내 경제 전문가 40여 명에게 문정부 경제정책의 가장 큰 잘못이 뭐냐라고 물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경제 전문가 40여 명이 전부 다 하나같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이 문제였다. 소득주도 성장 정책의 실패를 꼽았습니다. 이게 당연한 소리인 게 국민들의 월급이라는 거는 물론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그 회사의 능력과 형편과 생산성 그리고 솔직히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맞춰가지고 시장경제 원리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책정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한테 희소한 능력이 있으면 내 임금이 저절로 올라가겠죠. 기업들이 서로 나를 스카우트하려고 할 테니까요. 반면에 나를 대체할 수 있는 인력들이 많다면 안타깝지만 그렇게 특별하게 값비싼 몸값을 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게 시장경제 원리니까. 그러니까 국가가 강제로 최저임금만 높게 설정해 놓으면은 아, 모든 국민들이 월급을 빵빵하게 받아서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다. 이거는 유치원생만도 못한 경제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환상입니다. 원래 이 세상이라는 거는 고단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사자도 토끼 한 마리를 잡으려면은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어야 하듯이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치열하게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최저임금을 강제로 억지로 높게 올려가지고 일은 설렁설렁 하는데 월급은 지금 화폐 가치 기준으로 막 500만 원, 600만 원씩 받는 나라? 그런 건 불가능하다니까요. 환상이라는 겁니다.
삼겹살 집에서 당장 파절이 밑반찬이 사라지게 생겼다라는 이 뉴스 기사를 한번 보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20대, 30대, 40대 분들이 뭔가 느껴야 된다니까? 팥값이 너무 오르니까 당장 서민들이 즐겨 먹는 식당의 메뉴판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역대 이런 정부가 있었습니까? 실질적인 물가 폭등, 이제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현실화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저임금을 전 세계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전문가들이 다 반대를 하는데도 기어코 고집스럽게 인상시켰던 그 부작용을 우리가 지금 겪고 있다라는 거예요. 코로나를 핑계로 대가지고 이때다 해가지고 국민들에게 무제한의 양적 완화 정책을 펼치고 돈 뿌리기를 하고 포퓰리즘성 정책을 남발하고 재난지원금이라는 이름을 빙자해가지고 국민들에게 직접적으로 현금 살포를 하고 있고 그 부작용의 대가를 지금 우리가 이제 치르고 있는 거라니까. 기축통화 국가들이나 돈을 찍어내고도 일정한 가치, 나라 안에 자산의 가치를 유지할 수가 있는 것이지, 화폐 가치를. 우리 한국같이 경제가 조그만한 나라가 미국의 달러를 흉내내면서 감히 그런 양적 완화, 그런 이제 양적 완화 국가들의 코스프레를 하면은 큰일 난다라는 거예요. 한국 같은 나라가 미국의 달러를 흉내내면서 돈 찍어내고 함부로 돈을 뿌리는 정책을 남발하다가는 다 같이 지옥행 특급 열차를 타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옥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는 KTX 열차를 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우리나라 경제가 어떤 상황이냐? 1년에 국가 부채가 100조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최근 연도에는, 제가 며칠 전에 이 영상 직접 설명드린 적도 있었죠. 가장 최근 연도에는 우리나라의 국가 빚이 얼마나 늘어났냐면 1년 만에 나라 빚이 240조가 증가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통틀어도 저만큼 늘어난 적이 없었는데 최근 1년 만에 국가 부채가 240조가 더 늘어났다고요. 없었던 빚이. 상상이 가세요, 여러분들? 저 천문학적인 그 돈의 수치가. 시청자 여러분, 저거 나중에 누가 다 메꿔 넣어야 되는 줄 아십니까? 나와 여러분들 혹은 학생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메꿔 넣어야 되는 거예요. 뭐 몇 년 있으면은 지금 학생 여러분들도 어차피 취업하게 될 것 아닙니까? 너희가 메꿔 넣어야 된다니까? 세금이 줄어들기는커녕 나라 안에 저렇게 부채가 많으면 어떤 식으로든 벌금이 늘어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교통단속이 심해지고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든 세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뭐 소득세도 늘어나겠지. 근로소득세, 뭐 건강보험료, 또 이래 아파트값 올랐다고 해가지고 뭐 이런 거 막 그 공시지가에 맞춰가지고 부동산 세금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미 지금 세금이 늘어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니까. 공공성 그런 어떤 세금 수입이 늘어나고 있는 시대예요, 벌써. 근데 내가 뼈 빠지게 회사 다니면서 월급 벌어 모으고 아니면 장사라도 좀 열심히 해가지고 돈을 벌어보려고 하는데 국가가 거기서 여러분들의 월소득에서 20%, 30%, 40%씩 뭉텅이로 세금을 떼가게 되면은 나와 여러분들이 노력해가지고 나름 장사 잘 되는 그런 가게를 만들었다고 한들, 창업에 성공했다고 한들, 세금을 30% 40%씩 떼이는 나라에서 살면 우리가 무슨 수로 자본을 축적하고 부자가 될 거냐라는 거예요. 안 된다니까? 집도 못 사고 차도 못 사. 내가 사업에 성공을 해도 좋은 차를 못 사는 시대가 온다니까? 진짜예요. 농담이 아니야. 벌어가는 거에서 절반씩 세금 뜯기면은 무슨 수로 여러분들이 스포츠카를 살 겁니까? 그래서 제가 우파적인 경제정책의 중요성을 지난 수년 동안 끊임없이 강조를 했던 겁니다. 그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고요. 적어도 지금의 이 막장스러운 상황보다는 훨씬 더 나은 내일을 약속하는 유일하고도 지속가능한 경제 접근법이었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시절에 4억 원, 5억 원이면 살 수 있었던 서울의 아파트들, 대출을 끌어모으면 어떻게든 비벼볼 수 있었던 그런 서울의 아파트들, 지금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20대, 30대, 40대 분들 솔직하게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솔직히 월급 벌어 모아가지고 서울에 아파트 사는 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평생 동안 저금, 저축을 해도 불가능해요. 이제는 10억, 20억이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로또에 당첨이 돼도 서울의 아파트를 못 사는 시대입니다. 최저임금이요? 임금 상승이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소규모 자영업자들은 이제 알바도 안 씁니다. 옛날 같으면은 대학생 알바 한 명, 두 명 정도는 고용해가지고 굴렸던 사업장들이 이제는 코피 터져가면서 사장님 부부가 둘 다 매달려가지고 업무를 감당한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결국 최저임금을 상승해가지고 행복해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없다니깐. 알바생들은 최저임금이 뭐 10,000원이 되면, 최저시급이 10,000원이 되면은 행복한 세상이 올 줄 알았지만 정작 현실은 그 알바를 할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학생들, 20대들, 취업준비생들이 미래를 준비하는 동안에 그 생활비를 벌어야 되는데 그 알바 일자리조차 없는 거야. 제가 경고를 했던 게 바로 이런 사태들이었습니다. 제가 유튜버 얼음사이다가 재벌이라 가지고 최저임금을 올리면 안 된다라고 반대했던 게 절대 아니고, 오히려 나도 서민이기 때문에 우리 같은 국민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최저임금 무리한 그런 문정부의 최저임금 인상에 반대를 했던 거예요. 눈을 떠야 된다니까 여기에 우리 젊은 분들께서. 일자리가 없으니까 국민들의 소비력이 감소하고 내수 경제는 더더욱 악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알바생들이 없으면은 자영업자들도 더 힘들어져. 왜? 내가 음식을 만들어도 그거를 사 먹을 수 있는 돈이 대학생들한테 없거든. 얼마나 이게 슬픈 일입니까? 아르바이트를 해야지만 대학생들이, 20대들이 레스토랑이라도 한번 가고 영화관이라도 한번 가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데이트라도 할 텐데 돈이 없으니까 데이트를 못하고 연애도 못하는 거야. 이게 얼마나 불쌍하고 <laughs> 안타까운 일입니까? 시청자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에 정말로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거를 뭐에 비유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수십 개, 수백 개가 전부 다 잘못 굴러가고 있어요. 완전히 지금 이 철인이 튀어나와가지고, 초인적인 사람이 튀어나와가지고 강제로라도 이거 많은 걸 지금 뜯어 고쳐야 되는 상황이라니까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우리 반도체 물량이 부족해가지고 난리라고 하죠. 그런데 우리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반도체 대기업인 삼성에게 지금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습니까? 우리나라 정치권들이 막장이라는 거예요. 삼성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아시아권 전역을 통틀어서도 가장 거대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거의 뭐 1, 2위를 다투는 기업이죠. 그런데 이런 월드 클래스 기업을 우리나라는 지금 우리의 손으로 괴롭히고 스스로 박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내버려두면은 쟤네들이 엄청 해외에서 돈을 많이 벌어와가지고 그 직원들한테 보너스도 주고, 그러면 그 직원들이 우리나라 또 자영업장에 가가지고 회식이라도 하고 잔치라도 한번 벌이면서 또 자영업자들에게 돈이 순환이 되는 건데 그 외화가 지금 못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반도체 산업이라는 게 새로운 신공정, 차세대 미세공정을 깔려면은 수십조 수백조의 단위의 돈이 들어갑니다. 그 수십조 수백조의 자본집약적인 이 투자가 가능한 기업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을 통틀어서 거의 뭐 삼성전자 하나 혹은 뭐 대만의 TSMC 한두 개밖에 없어요. 수백조의 단위를 들여가지고 이렇게 생산 라인을 새로 깔아야 되고 공격적인 투자를 하기에 지금 1분 1초가 시급한 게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 먹거리 상황인데, 아무것도 모르는 586 운동권 시위꾼의 출신 정치인들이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 전체를 박살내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런 기업들이 벌어오는 외화가 감소하고 한번 세계 산업 경쟁력에서 밀려나기 시작하면은 나중에 그 엄청난 부메랑, 그 뒷감당은 고스란히 우리 서민들의 몫이라는 겁니다. 수십 배 수백 배로 지금 당장 우리가 재난지원금 5만원 10만원 받는다고 뭐 재벌들 이렇게 괴롭힌다고, 야 재벌들 부자들 저거 배 아팠는데 쟤네들 혼나는 거 보니까 기분 좋다 이랬다가 불과 몇 년 뒤에 그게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 수백 배의 대가로 되돌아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벌어지는 일을 보세요. 똥은 586 정치인들이 싸버렸는데 그 뒷감당은 우리 20대 30대 여러분들이 혹은 한창 지금 대한민국의 등뼈가 되어주셔야 되는 40대 50대 분들의 몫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똥은 586 정치인들이 싸버렸는데 그 뒷감당은 20대 30대 여러분들의 몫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심각하게 바라보셔야 되는 거죠. 그런 어떤 투표율이나 지지율을 보면은 아직도 저쪽이 너무나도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표가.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정말로. 제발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